자, 이번 시간은 이제 코틀린 아이디이로 실행을 어, 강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Project Kotlin 실행하면은 이런 창이 뜨는데 어, 여기 자바 여기 음, 버튼에서 어, 코틀린 제이브이엠을 선택하시면 되겠고 어, 이때 여러분들이 이제 제이디케이가 설치돼야지만이 되겠죠. 그 일 점 팔 버전 이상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나 이제 IntelliJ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이제 제이디케이를 어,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어, 그때 이제 어, 오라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설치를 할 수가 있겠고요. 뭐 그런 과정 역시 그 설치 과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부분이 혹시나 이제 그 매칭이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이 빨간색으로 나오든지 뭐 그럴 텐데, 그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직접 해주시면 되겠고요. 설치된 제이디케이 폴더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음, 나머지는 뭐 놔두시면 되겠고, 넥스트 누르시고, 어, 생성된 폴더, 자, 여기에서 저는 어, 일 다시 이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시 이로 해가지고 코틀린 음, example, example이라고 하고 폴더를 만든 다음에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할 때 이제 뭐 새 창에 열겠느냐, 뭐 이렇게 뭐 기존 창에 열겠느냐 했는데, 뭐 새 창에다가 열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스 파일이 하나도 없죠. 예, 여기에서 어, 실행할 수 있는 이제 소스 파일, 메인 클래스가 있는 소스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파일 하나를 생성하시면 되겠고, 파일명은 example underbar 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코드를 실행하려면은 음, 메인 음, 함수가 있어야 되죠. 자, 자바와 달리 패키지, 뭐 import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바로 메인 함수를 적으면은 그냥 실행이 됩니다. 자, 함수명은 함수명 그 키워드는 fun이고요. 자, 여기에 메인이라고 지정을 해주시고, 메인 함수 그 형식에 맞게 매개 변수를 작성을 해줘야 되고요. argument array string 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여기다 println, 자바의 뭐 시스템 뭐 아웃 이런 거 없이 그냥 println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hello world라고 콤마, 세미콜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작성하면 이제 메인 함수가 이제 작성이 된 겁니다. 바로 실행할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여기 실행하려고 하니까는 실행 버튼이 비활성화가 되어 있죠. 자, 여기 실행 버튼을 이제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요 파일이 어, 메인 함수 클래스다 라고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어, template Kotlin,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OK 눌러주시면 되겠고 apply. 그래서 음, 자, 여기서 플러스 버튼으로 Kotlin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 apply 다 맞고요. Apply OK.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실행 버튼 활성화가 되고, 여기는 이제 debug 어, 버튼이고 뭐 이런 버튼인데, 그래서 이 버튼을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실행하면은 이제 바로 이런 식으로 어, 나와 출력이 되고요. 자바 가상 머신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자바 어, 이엑스이가 실행됐다고 위에 표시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 보면은 뭐 이런 것들이 실행됐다 어, 라고 나오는 것이고, 예, Kotlin도 이제 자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멀티 플랫폼에 어, 사용 가능한 언어이기 때문에 뭐 지금 자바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 자바 가상머신 제이브이엠 위에서 어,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이고, 어, 다른 어, 플랫폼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 지금 메인 함수, 그 다음에 fun, 뭐 이런 것들 좀 생소하죠. 뭐 이것만 가지고 실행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한번 이번 시간에는 한번 전반적으로 쭉 어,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상세한 내용은 어, 다음 시간에 좀 상세하게 다루기로 하고, 뭐가 도대체 Kotlin이 그 자바랑 다른지 어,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그냥 어, 전반적으로 훑어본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메인 함수에서 사용할 어떤 어, function을 지정을 한다고 했을 때 어, function 해놓고 sum이라고 해서 어, 두 개의 그 파라미터를 더한 것을 어, 결과값을 내는 함수를 하나 생성한다고 할 때 어, integer number one integer, 그 다음에 number two integer. 자, 여기서 이제 기본 타입, 어, 자바에서는 이제 primitive 타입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대문자로 시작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환값, 그 다음에 body 부분, 그 다음 return, return a 더하기 b. 자, 이렇게 제가, 어, 작업을 하면은 어, number one 더하기 number two 이렇게 작업을 하면 함수 하나 만들어졌고, 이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메인 함수에서 음, sum 백, 이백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되죠. 이 결과값을 어, 받아보려면은 var a 아, result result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아래에다가 println result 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실행을 해보면 자, 잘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println 해놓고 sum 백, 이백 이렇게 해도 어, 출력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여기에서 어, 이런 간단한 그 작업을 하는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몇 줄에 걸쳐서 어, 작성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sum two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number one integer, number, number two integer 해놓고 반환값 integer, 바로 여기에다가 number one 더하기 number two, 자, 이렇게 지정을 해도 되죠. 그래서 음, 여기다가 sum two, 자, 이런 식으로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행해 보면은 잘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요거를 어, 더 줄일 수가 있는데, 어, 여기 그 보면은 매개 변수로 integer가 들어가고 반환값이 integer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값이 integer라는 거를 컴파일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fun sum three number one integer number two integer. 자, 결, 그 반환 타입을 쓰지 않고 바로 여기다가 number one 더하기 number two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결과는 잘 나올 거고요. Shift 에프 텐 누르시면은 실행이 되고요. 이렇게 어, 함수를 이렇게 축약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코틀린이 자바랑 그 뭐랄까요? 그냥 입문 과정에서 이제 바라봤을 때, 입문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예, 이렇게 코드를 줄여서 쓴다는 거죠. 자바에서는 일일이 다 타이핑을 이런 식으로 가로 꺾쇠 뭐 이런 거 다 했었는데 어, 코틀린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를 어, 한 줄로, 보통 이제 한 줄 코딩이라고 하는데, 한 줄 코딩이 좋으냐 나쁘냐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은 어, 나중에 봤을 때 어, 잘 그거를 몇 년 뒤에 봤어도 그거를 잘 이해할 수 있는 한 줄 코딩이다. 그러면은 잘 만들어진 코드이고, 어, 여러 줄을 라인을 상세하게 적었는데 다음날 봤는데도 못 알아보겠다. 그러면 안 좋은 코딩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작성한 코드를 내가 나중에 봤을 때 쉽게 알아볼 수 있느냐, 어, 그게 가장 좋은 그 코딩이라는 얘기죠. 아무튼 그런 관점에서 코틀린은 이런 식으로 어, 축약을 시켜서 어, 표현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추후에 이제 볼 어떤 그, 어, 람다식에 대한 개념도 이제 자바 팔에서 어, 어, 새로 추가된 그 람다식, 람다식이라는 게 자바 팔에서 추가된 거라기보다도 이제 어떤 function 뭐 함수, 함수 개념으로 이제 변환되면서 람다식이 자주 여러 군데에서 사용하게 되는, 사용되게 되는데, 그런 개념들도 이제 코드를 축약해서 쓰기 위해서 쓰, 어, 쓰여지는 개념이죠. 그래서 코틀린은 이런 그, 어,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만약에 요거를 이해를 못하고 이 함수 구조가 이렇다는 걸 이해를 못하고 이렇게만 썼을 때, 써여, 쓰여져 있을 때 이게 뭔지 잘 이해가 안, 안 된다 그러면은 코드를 분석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어, 내가 코드를, 내가 짠 코드도 분석을 해야 되겠지만 남이 짠 코드도 잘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런 그 문법적인 이해들을 알기 위해서 이런 그 요건 이제 자바죠. 자바 스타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걸 봤을 때 요 자바 스타일로 문맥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냐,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자바를 어, 잘 알고 있는 게 좋다는 얘기죠. 자, 어, 아무튼 좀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뭐 아무튼 이 함수가 이런 게 있고, 어, 함수의 그 어, 리턴 값을 만약에 어, sum이라는 함수를 만들고 리턴 값을 안 쓰고 여기다가 뭔가 작업을 하고 뭐 프린트 땡땡 이렇게 찍었을 때 함수는 리턴 값이 있어야 되죠. 근데 이제 여기다가 리턴 값 쓰지 않으면은 기본적으로 이 함수의 리턴 값을 유닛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이 유닛이라는 거는 자바에서 이 void랑 어, 비슷한 개념인데, 어, 뭐 원시 타입이라고 하죠. 이 자바에서는 이 integer와 그러니까 int와 integer가 다르죠. 음, 이 int, int라는 거는 자바에서 이제 primitive 타입이라고 하고, 여기 integer는 이제 wrapper 타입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개가 이제 자바에서 구분되는 이유는 어떤 그뭐 generic이라든지 뭐 컬렉션을 사용할 때 어, 그 널 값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음, 두 가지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코틀린에서는 그 그러니까 코틀린에서는 자동으로 이 어, 필요할 때 어, 이것을 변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변환되는지를 이제 차후에 또 보겠지만은, 이 코틀린이 지금 제이브이엠 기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자바로 이 코틀린 코드를 변경을 해줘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바에는 지금 int와 integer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코틀린에서는 지금 이렇게 만약 지금 위, 위에처럼 어, var 뭐 에이에이 해놓고 int라고만 했을 때 요게 이 에이에이가 이 자바로 이제 그 자바 코드로 변환될 때 integer일지 아니면 integer일지 아니면 int일지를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자바 위에서 제이브이엠 위에서 돌아가려면요. 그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어, 코틀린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변환을 해주는 것이고, 어, 뭐 아무튼 이 그 유닛이라는 그 원시 타입이 있다는 얘기고, 요거는 이제 void 타입이라고, 자바에서 void 타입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코틀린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어떤 그 새로운 그 타입들이 지금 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잠깐 말씀드린 거고, 나중에 한꺼번에 말씀드리려고 그러면은 좀 복잡하니까요. 이 여기서 하나씩 어, 눈에 익혀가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고, 음, 여기 int unit을 빼주면은 당, 어, 바로 그냥 유닛 그 타입으로 어, 컴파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자바에서는 그 void라고 지정을 해도 이 return인 그 body에서 return을 써줘야 되죠. 근데 이제 코틀린에서는 그 return 값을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어, 이런 그 원시 타입일 경우에는요. 다른 그, 그 language, 그러니까는 프로그래밍 language 언어에서 보면은 이제 뭐 function과 procedure라는 걸로 구분이 되는데, 어, 마치 이제 procedure 개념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return 타입이 필요 없는 어, 개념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지금 이제 간단하게 보면 어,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이번 강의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var와 어, val, 어, 요거의 차이가 있는데, 어, var는 그 mutable을 자바에서 mutable이라고 해가지고 어, 뭐 코틀린도 마찬가지지만은 변수라고 보면 되고, 변수는 값을 넣고 뺄 수가 있는 거죠. 어, 값, 음, 변경 가능. 근데 코틀린에서 val은 상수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값이 어, 변경 불가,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var와 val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어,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뭐 어, 바로 이, 이 변수는 var로 읽고 이 상수는 value라고 읽는데, 이 var는 이제 variable의 약자죠. variable.
variables 뭐 이거의 약자고, 어, val은 어, value, 뭐 variable 뭐 이렇게 이거의 약자죠. 그렇기 때문에 읽기 편하게 변수면은 var로 읽고 어, 상수 어, 값이면은 value로 어, 읽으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자, 좀 더 상세한 거는 다음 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